아이, 진짜 웃겨, 이거.
뭐야 이거? 진짜?
어, 오빠 왔어? 앉아, 앉아, 앉아. 아, 오빠. 이쪽은 내 남사친, 이쪽은 우리 오빠.
아, 그 위장남사, 그 남사친? 안녕하세요.
이놈이구나.
아, 예, 안녕하세요. 네, 수진이한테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.
아, 정말요? 무슨 얘기를 그렇게 하던가요?
얘기할 시간이 많았나 봐.
<laughs> 뭐 그런 거 물어보고 그래. 일단 먹어. 자, 자.
Thank you.
저거는 왜 소스에 찍어서 줘? 이거 선 넘은 거 아니야?
그 두 분은 원래 어떻게 알게 된 거예요?
중학교 때부터 불알 친 거지.
야, 아, 좋은 말 놔두고 불알이 뭐냐, 불알이? 어?
불알 친구는 불알끼리만 불알 친구지.
어, 사랑 주머니 친구, Love pocket friends 뭐 이런 거죠.
<laughs> 뭐야? 사랑주머니 뭐야? 개웃겨. 사랑주머니 뭐야?
남사친이라면서 스킨십을 저렇게까지 한다고?
얘가 오빠 얘기 듣더니 남자로 인정한다 막 이래.
인정? 내가 왜 이놈한테 인정을 받아야 돼?
네, 감사합니다. 인정해 주셔서.
아, 예, 뭐 엄청 잘해주신다 그러더라고요. 얼마 전에 그 뭐 테스트 같은 것도 했다 그러던데.
<laughs> 그거는 이제 수진이가 장난이 워낙 많아가지고. 네.
야, 너가 나한테 보내준 그 찐남친 테스트? 아, 나 그거 하고 오빠한테 완전 감동 먹었잖아. 내가 좀 심하게 했는데도 다 받아주더라고.
너가 알려준 거였냐? 이 개새.
오빠, 얘 진짜 좋은 애라서 내가 소개시켜주는 거야. 둘이 한번 친해져봐.
좋지. 뭐 다음에 또 같이 봐요, 우리.
좋아요. 친하게 지내죠 뭐. 네.
아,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저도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.
제가 수진이 만날 때 하면 안 되는 수칙들 좀 말씀드릴게요.
저도 수진이 잘 알아요.
퍼스트, 여자다운 것을 강요하지 말 것. 겉은 저래도 되게 어린애예요. 자, 세컨, 술은 절대 3잔 이상 먹이지 말 것. 수진이가 술이 취하면 아니, <laughs> 뭐 비밀이고.
사장님, 노래 좀 바꿔주세요. 노래 좀. 그 위장 남사, 그 진수 씨, 그런 말씀 저한테 하실 필요 없고 제가 말씀드릴게요. 아, 저 수진이 진짜 사랑해요. 네, 그리고 행복하게 만들 자신 있고요. 그리고 이런 뭐 여사친, 남사친 이런 거, 이런 문제 저 너무 싫어요. 저 그런 거 믿지도 않고요. 그러니까 선만 좀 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예? 저 일이 있어가지고 먼저 좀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고기 한 점 못 먹고 갑니다.
뭐야? 오빠 어디 갔어?
괜찮다. 괜찮아. 아주 기까이다.
응, 씨발. 어디서 그렇게 남자를 저렇게 잘 만나고 다녀? 나도 소개 좀 시켜줘봐.
그치? 괜찮지?
쟤, 너 졸라 좋아해.
아,
응, 진짜.
아, 근데 테스트 더 해야 되는데 가버렸네.
아니, 됐어.